임실고추가 유명한 이유가 뭐예요?
어... 과장님한테 전화 한 통만 써도 될까요? 저는 임실군 농업기술센터 기술보급과에서 고추 담당하고 있는 막내 최성규입니다.
이제 입사하신 지 일 년 삼 개월 됐는데 혹시 어떠세요?
전 입사하기 전에 평범한 대학생이었는데 발령이 나고 일하다 보니까 농업에 대한 경험이 하나도 없었는데 처음으로 몸으로 부딪혀 본 거예요. 그래서 많이 어렵더라고요. 하지만 임실군 농업 농촌에 힘이 되고 있다고 생각하고 보람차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가 주로 병해충을 현미경으로 관찰하고 그다음에 고추 수확한 다음에 심미도 측정하는 곳이거든요. 티에스더블유브이라는 바이러스를 옮기는 총채벌레라는 벌레거든요. 저희 포장에서 의심되는 게 나와서 시료를 채취를 해봐서 검사를 해봤더니 역시나 총채벌레였습니다. 네, 여기는 임실군 농업기술센터 고추 육묘장인데요. 고추 생산자 연합회와 연결을 해서 서른다섯 개 품종을 받아서 이 품종은 수확할 때 수확량이 어느 정도 된다, 뭐 이 품종은 어떤 병에 잘 걸리더라, 이 품종은 처음에 키가 너무 크더라, 이런 것들을 일 년 동안 시험 재배를 해보는 곳입니다.
임실고추가 유명한 이유가 뭐예요?
어... 과장님한테 전화 한 통만 써도 될까요?
고추가 유명한 이유?
네.
다른 지역에 비해서 단맛이 강하고.
네. 임실군이 다른 지역보다 일교차가 커서 다른 지역과 비교를 해봤을 때 당도도 높고 캡사이신 함량이 더 높아서 소비자 기호성이 높거든요. 기후나 습도 이런 거 고려했을 때 고추의 재배가기가 적합하기 때문에 유명한 것 같습니다.
종류별로 다 드셔보셨어요?
아, 제가 매운 걸 못 먹어서. <laughs> 저희가 양봉 사업도 하는데 저희가 직접 키워봐야 더 애착이 가고 공부가 되니까 키워보고 있는 단계입니다.
가지 마요, 가지 마요.
대답해주세요, 주무관님.
무슨 대답?
강아지에게.
안녕.
송가 열심히 해. 송가 화이팅! 그래야지 그러더니.
임실고추 화이팅! 저희 기술보급 과장님은 되게 직원들 잘 챙겨주시고 온화하시고
<laughs> 솔직히 얘기하지.
솔직합니다. 진심 백 퍼센트. 임실군 농업기술센터 화이팅!
임실군 농업기술센터 화이팅!
큐!
무엇보다 저희 정성과 사랑으로 키우기 때문이죠.
큐.
무럭무럭 자라라. 이런 것까지 해야 돼요?